저는 이십삼 년 차 댄서 허니제이입니다.
되게 철부지?
용돈, 용돈 받은 사람!
용돈! 디즈니 영화 말고.
일할 때는 딱 프로페셔널?
슬라이드 one! 다시! 이게 어려워? 왜 자꾸 틀려? One two day 하니 뭘 하나하나 다 얘기해줘야 돼? 다시. 아, 오늘은 이제 저희가 프로모션 비디오라고 이제 댄서들이 official하게 뭔가 그 비디오를 찍을 때가 있어요. 이게 팀 자체적으로.
아, 너무 멋있어.
느낌 있다.
이게 약간 그러니까 프로필 같은 거죠?
와.
네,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드는 영상이에요.
그쵸, 예.
우리 팀에 이런 춤을 춰요. 저희 팀이 이런 팀입니다. 라는 거를 뭐 홍보하는 목적도 있고 이천이십이 년이 됐고 해서 새롭게 비디오를 찍으려고 오늘 회의를 좀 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거보다 길이가 거의 한 두세 배는 길어.
음.
그래서 좀 다 같이 군무만으로 계속 그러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스토리텔링이 좀 있었으면 좋겠거든.
아, 조금만 들어도 달라.
음.
광기가 느껴져요, 노래 자체에. 뭔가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부딪히고 성격에 조금 문제되는 부분들이 다 누구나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스라이팅? 음. 이간질?
다중인격도 나왔어.
다중인격.
좀 그런 거에 대해서 풀어나가면 음악이랑도 좀 잘 맞을 것 같고 조금 다양한 이야기를 좀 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콘티를 대충 러프하게 그려볼게. 야, 니 진짜 내 그림 실력에 깜짝 놀라지 마.
콘티를 그린다?
보시면 아주 대단해요.
야. 와.
좋다, 좋다.
일단 이미지가 제 머릿속에서 나와서 음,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근데 여기서 봐도 살짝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선이 너무 일차원적이야, 선이.
뭔가 얼굴형이 네모같이 보여.
디스가 엄청 들어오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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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뭐, 왜, 왜, 왜?
와, 잘 그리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
잘 그리셔가지고.
와.
빨리 그려서 그러신 걸 거야.
그럼,
맞아.
그럼.
잠시만요. 뭐죠? 잠시만요. 이, 이거 앞머리예요? 이게 뭐죠?
그리고
어? 잠시만.
아, 잠깐만. 정답 넥스트 레벨. 정답 넥스트 레벨.
아니, 언니 이거야, 이거, 이거야.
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에스파네.
그 다음에 플로어까지, 그지?
네. 음, 맞아요. 왜 갑자기 졸라맨으로 바뀌었어요?
어?
졸라맨, 졸라맨.
그러고 나서 다섯 명이 서 있으면 이 한 명이 튀는 행동을 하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을 조금 표현을 해주길. 이기적이고 그냥.
어머.
아주 못된 언니. 한 명. 어.
제일 못된 언니? 어, 다 쳐다보네요. 다 보네.
야.
관찰한 그대로 못된 언니라고 하니까 이제 다들 쌤을 보더라고요.
네? 어, 진짜요? 쌤이 얘기하시고 있어서 예, 쌤, 쌤을 본 게 아닐까요?
모함입니다.
어머, 이거는 이게 이게 가스라이팅입니다. 선생님, 이러시면 안 돼요.
못된 언니 누구세요? 나는 못된 언니 원진이가 했으면 좋겠어.
오. 오.
못됐잖아, 못됐잖아.
어. 어디가 못됐어?
눈썹이 못됐어. <laughs> 타로가 이간질을 짜.
조증 스텝을 제가 하겠습니다.
조증, 조증.
다수인격?
야, 저렇게 해서 나오는구나.
허니제이는 무슨 역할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전체 디렉이랑 이제 전체 군무.
아니 근데 뭐 나쁜 건 다 피해갔네요. 뭐 조증이나 다중인격.
아니에요, 저.
네.
아, 그러네요.
아, 그렇네요.
나눠준 부분을 좀 스케치라도 조금 다 짜줘.
네.
어. 각자 각자 이미지를 살리려면 제가 안무를 짜서 주는 것보다는 본인이 잘 표현할 수 있는 안무를 본인이 각자 짜는 게 좀 더 어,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번 퍼포먼스는 각자 파트가 있는 거죠. 하고 내가 컨펌 후에 뭐 수정할 거 얘기해주고 할게.
이거는 어쨌든 프로모션 비디오다 보니까 저희도 다 그 각자 파트에 대한 욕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 한 시간을 오늘 주셨을 때 좀 촉박하긴 했어요. 마음이 좀 떨렸어.
어, 무반주로?
다 이어폰을 지금.
아, 이, 아, 이.
자.
아, 그렇구나.
오디오가 겹치면 제 파트가 어딘지 자꾸 헷갈리니까 집중을 못해요.
맞아, 맞아요. 어, 이런 거 너무 좋다.
아, 근데 이 사장님만 키네요, 음악을.
사장님이요?
아, 이렇게 하면 헷갈리죠, 그지?
그치, 뚫고 나오지, 이게.
근데 한쪽만 끼고 있었는데 쌤이 스피커를 트셔가지고.
그러면 두 쪽 다 껴야지.
맞아, 한쪽 더 장착하긴 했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좀 약간 댄서들만의 어떠한 뭐 이야기인데 옛날 댄서들 있잖아요. 꼰대들의 이야기인데 <laughs> 연습실에서는 음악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음악이 없는 연습실은 그러니까 싫어요.
어.
그래서 연습실인데 왜 음악을, 그럼 스피커가 왜 필요하냐.
어.
그럼 스피커가 왜 필요하냐.
아니, 저거는 다른 그 멤버들 방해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이미, 그리고 이미 이 친구들이 이미 이어폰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안 들리고.
어. 안 들리고.
들릴 텐데.
아, 너무 어렵다. 못된 언니 여기죠? <laughs> 저 그림만 보고 저. 아, 다중인기 김병현인데.
자, 오 분이 지났습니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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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한 시간 지났어?
어.
와, 한 시간 안에 안 될 것 같은데.
후딱이다, 후딱.
해피 먼저 해볼까? 해피 먼저 해볼까?
근데 저, 저 들어보세요, 여러분. 저 짰는데, 다 짰는데 빨리 못해요. 빨리는 잘 못하는데 우선 들어.
아, 이 역할 맡으셨구나, 이 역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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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손이 나는 뺐으면 좋겠는데. 손이 나는 뺐으면 좋겠는데.
어때?
이거, 이거 하는 게 안 사는 것 같아.
손을, 손을 뺀다.
손으로 다 한 것 같은데.
손으로 다 했는데.
아, 이거 손을 제일 많이
아니, 손으로 다 했는데 이거 손을 빼면 뭐, 뭐로 해?
아니, 이게 이 손 말고 막 이런 손이 있었어요. 막 이런 디테일한 게 있었는데.
그래서 아까 그림에 손가락 안 그렸군요.
아, 그렇구나. 맞다, 맞다. 안 그려, 안 그려.
아까 그림에 손가락이 없었거든요.
아, 디테일하시네.
연습을 해보면 안 될까요? 그래도 뺄까요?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플랜 투.
어.
원래 이렇게 했다가 따단 뭐 따라란 딴딴.
어, 차라리 난 그게 나아.
품 뭐 이런 식으로 됐어.
하고 막 이런 거보다는 아까 두 번째 더 보이는 게 차라리 좀 더 낫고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
네.
저 첫 번째였잖아요. 아, 근데 만약에 하나만 준비했어. 이거야 별론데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거 없어? 만약에 없었어 막. <laughs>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별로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아, 두 번째도 있는데요. 맞아. 두 번째도 있고요. 바로 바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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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해 이제.
늘 plan B가 있구나.
아.
왕언니거든요, 왕언니. 그 다음에
그런데요.
어.
저도 사람들이 필요해서 말로 일단 설명해드려도 될까요?
어, 그래요.
저 다, 다섯 분만 도와주십시오.
네? 나가.
총총총총총총. 어, 나왔잖아요. 제가 나와서 혼자 약간 개인기스럽게 하다가 제가 이렇게 나가는 동작이 있는데 이때 이 동작을 다 같이 한번 붕 주고 약간 다 같이 이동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교차가 이렇게 돼가지고 다시 반대쪽으로 약간 이렇게 걸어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일단은 대충 그렇습니다.
어, 내가 원하는 그림이랑 너무 달라요.
너무 달라요.
이거는 정말 진짜 이거 정말 다 뜯어고친
아니 뭐 다 연습하라 그러고서 다 틀리다 그러면 처음부터 같이 하지 그랬어 그걸.
그럼 알려줘야지 미리.
그러니까.
아니 그 처음에 얘기했던 콘티랑 달라서 저렇게 얘기한 거예요.
콘티가 졸라면 다섯 명 나오고 <laughs> 우리도 알아보기 힘들어요.
절대 다를 수가 없어. 어.
아, 한 시간 날렸네.
아니, 날렸어요.
같이 했어야 되네.
아, 언니가 짜줘 이러고 이럴 것 같아 나. 아, 언니가 이제 시킨 대로 할게. 어쩌라는 겨.
내가 원하는 그림이랑 너무 달라요. 네가 주가 되면서 얘네가 그림이 돼야 되는데 너는 그냥 여기서 여섯 명의 루틴을 짜고 있잖아.
아.
효과적으로 이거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짐이 되고 있잖아.
야, 근데 아까 그 그림 보고 이 정도면 천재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어.
그 졸, 졸라맨 하나 보고 지금, 예.
너무 어렵군요.
네, 어려워요. 언제니까 어려워요. 근데 어려운 걸 해내야지. 어려운 걸 해내야지. 언제까지 어렵다고 포기할 거야? 쉬운 거만 할 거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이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
예.
일단은 영상으로 남는 거기 때문에 잘 보일 수 있는 동작들을 좀 많이 봤어요. 이런 호흡이나 뭐 이런 느낌적인 부분 영상으로 잘 담기가 힘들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자기의 장단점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단점은 좀 숨기고 장점을 좀 살릴 수 있게 그렇게 좀 봤어요.